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레인랏 신입 유튜버 말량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왜 신입이냐고요? 아시잖아요. <laughs> 정말 놀랍게도 이것이 제가 가진 전부입니다. 하나 드릴 말씀이 있겠는데 브레인롯 훔치기 이제 접겠습니다.
뭐요? 뭐였지? 뭔 소리지?
아니, 브레인롯 훔치기를 접으려 했던 내 마음을 접겠습니다. 이거 하고 접는 거 아니에요 말량님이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아래에 있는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고 구독 안 한 친구들이 구독 한 번씩 눌러준다면 저는 브레인롯 훔치기 계속할 용기가 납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아. 알잖아 얘들아. 자, 그래서 오늘 할 컨텐츠 바로바로 새로운 시크릿 얻기. <laughs> 그러면 가볍게 신입 브레인롯 훔치기 유튜버답게 레벨을 끼는 예의를 보일게요 여러분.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평소 영상이랑 다르게 조금 심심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브레인롯 나오는 거 하염없이 기다려야 되거든요. 자, 하지만 여기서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 퓨전 머신에 퓨즈 머신에 브레인롯 갓들 넣어버리겠습니다. 정말 이 기계는 정말 악랄한 기계야. 일단 지라파 셀레스테 넣었고요. 트레치오 트르포 트레밀라 변기타조 넣겠습니다. 그리고 코코빵뚜 엘리빵뚜 넣겠습니다. 피치오네 마키나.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네 개를 넣었고요. 오늘 산뜻하게 칠 퍼센트 시크릿 뽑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입 유튜버답게 용기를 보입시다. 지금 공개 let's go! 따라롱! 자, 열렸거든요. 뭐가 나왔는지 몰라요. 지금 일부러 뒤를 보고 있어요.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일 인칭으로 가서 혹시나 스포당하면 안 되니까 땅으로 고개 숙이고, 자, 이거는 이제 시크릿이죠. 삽 시크릿이고. 자, 돈 버는 거 보자. 칠천오백만? 어? 어? 잠깐만, 이거 시크릿 아니야? 삽인 것 같은데? 삽 아니야? 아, <laughs> 죄송. 자, 예상해봅니다. 브레인랏 갓 등급이고요. 투칸 머시기 그 불이 달린 것 같은데? 쓰리, 투, 원, 불이!
안녕하세요.
야, 좀 빗나가지? 어? 예측 빗나가지? 짜잔! 투카노 바나노가 생겼네요. 어휴.
La vacca Saturno Saturnita.
오오오오, 뭐야? <laughs> 오, 깜짝이야.
La vacca Saturno Saturnita.
오오오, 사랑한다. 행성 한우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서와, 어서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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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여러분, 이렇게 기지가 초기화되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 브레인랏 훔치기를 방금 막 처음 시작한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남다르네요. 지금 이제 이벤트가 얼마나 남았지? 한 시간 반 뒤에 라바 이벤트 하네. 그리고 여기 이제 날씨도 생겼다던데? 그로우 가든처럼 시간 지나면 랜덤으로 날씨 같은 게 적용될 때가 있대요. 근데 이거 용암 타격 뭐야? 새로 나온 건가? 이거 한 번만 해볼까요? 신입 유튜버니까 신입 유튜버답게 무기도 필요하겠죠 여러분? 자, 빠른 스핀 let's go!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잠깐만. 자, 한 번 더 열 개 가겠습니다. 이 정도 할 수 있어. 칠, 팔, 구, 십. 아니? 스무 번 돌렸는데 안 나왔다고? 이러면 아, 서른 번 맞는 것 같아. 자, 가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아, 쉽지가 않네요. 하지만 이제 확률상으로 사십 번 돌리면은 오르칼라나 용암 타격 중에 뭐 하나 나올 때 됐거든요. 행운 두 배 되니까 대충 삼 퍼센트 정도라고 볼 수 있네요. 오! 나이스! 얻었다! 안녕하십니까? 신입 브레인롯 유튜버 말량이 무기를 획득했습니다. 좋아, 그럼 나머지는 마음 편하게 Let's go! 아, 돈만 나왔어. 아, 브레인롯 훔치기에서 이렇게 따귀를 이렇게 열심히 모으는 사람이 있을까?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왕 오늘 하는 거 좀 재밌는 걸 해보려고 하거든요. 퓨즈 기계에서 새로 나온 것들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얘네들도 한번 얻어보는 쪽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거 일반 등급이 필요하죠. 일반 등급은 대강 요런 거 그냥 넣으면 되지 않을까?
Fluri Flura.
플로리 플로라 넣어주고 갱스터 부테라, 달파디 벨로, 대충 요런 친구들 넣으면은 이 정도 등급은 쉽게 뽑지 않을까? 자, 그럼 도감작 천천히 해보자고요. 한 마리를 넣었습니다. 이러면 common이 사십사 퍼센트. 아유, 오랜만에 비지엠 키고 해야겠다. 그래, 이거지. 비지엠을 한동안 끄고 하다가 이제 오랜만에 비지엠 켰습니다. 갱스터 푸텔라 넣어주고 이러면 확률이 좀 올라가겠지? 레어 확률이 좀 올라갔네? 블루리 블루라 넣자. 지금 첫 번째 거는 쉬운, 난이도 쉽거든요? 얘 정도는 뭐 그냥 나오겠지? 트리피 트로피.
Girafa Celeste.
오, 지라파 좋아. 다이아 지라파 좋아.
Girafa Celeste.
자, 그러면 fusion machine 사십오 퍼센트 확률로 common 등급 나오거든요. 지금 common 등급을 노리고 있어요. 돌리기 let's go. 십오 분 걸리는데 지금 공개 갑니다. 짜잔!
Hello, how are you?
어? 갑자기 그냥 레어가 나온다고? 전부 다 그냥 common 등급으로 uncommon으로만 넣어야 되나? 그럼 요런 친구들 넣어볼게요.
Nubini Pizzanini.
누비니 피자니니, 스비니나 봄바르딜로, 블루리블루라 이런 애들 넣어서 얘네들을 fuse machine에 또 넣자.
Fluri Flura.
자, 여러분 일단 낮은 등급의 친구들을 다 넣었고요. all 일반을 넣으니까 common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되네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공개! 아니?
안녕하세요.
얘들아, 이거 uncommon이 안 나와. 이게, 이게, 이게 무슨 일이에요? Uncommon 등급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그래도, 그래도 얘도 도감에 있는 거거든요? 도감 일단 희귀 등급 얻었습니다. 피피 아보카도. 요, 얘는 또 common이 사십구 퍼센트인데, 아, 이번에는 십오 분 그냥 기다려 보겠습니다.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 볼게요. 그래서 오늘 목표는 기본적인 도감을 다 채우면서 겸사겸사 시크릿을 좀 쌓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방법은 생각나는데, 화산 스핀 돌아갈 때 시크릿 럭블을 쓴다면 <laughs> 라바팟 핫스팟 정도는 복구하지 않을까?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가르마 마둔둥 나올 거라 기대하면서 마음 편하게 있어 보겠습니다. 진짜 운 좋게도 갑자기 라바카가 나와줬거든요. 그래서 라바카 덕분에 일단 시크릿 한 마리는 얻고 시작을 했어요. 시크릿 두 마리가 나온다면 한번 도전해볼 만한데, 로스 트랄라렐리토스랑 라바카 넣고 나머지 두 마리 넣어가지고 오!
Trippi Troppi troppa trippa.
이거 뭐야 이거? 자연산으로 나왔어 얘들아.
Trippa trippa.
트리피트로피 자연산으로 나왔어. 이럴 수가. 나이스. 트리피트로피. 야, 너무 징글 귀염. 어? <laughs> 징그러운데 귀여운데?
Piccione macchina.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피초네 마키나?
Pi-
나이스. 좋았어요. 일단 복구했습니다. 오늘 느낌이 좀 괜찮은데? 진짜 가르마 마둔둥 뜰 때 됐나? luck 세 배를 몇 시간을 썼는지 모르겠거든요. 진짜 오랫동안 썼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그 가르마 마둔둥이 한 번도 안 나왔단 말이죠. 진짜 이제 확률상 나올 때가 가까워지긴 했어. 하다못해 이 자전거 시크릿이나 오 이거 폭격기 공룡, 아무튼 제 저런 애들 진짜 나올 때가 됐어요. 자, 그러면 또 인내의 시간을 한번 또 퓨즈 머신 옆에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Tralalelo tralala.
오, 트랄랄레로 골드 트랄랄라. 오, 좋아 좋아. 뭔 일이야.
Tralalelo tra.
자, 여러분 그리고 십 초 남았거든요. 십 초 뒤에 common 등급의 이 녀석 나오면 됩니다. 자, 나와주세요. 자가자. 아, 얘들아 이거 진짜 안 나온다.
Hello there.
오히려 common 등급이 안 나오는데? 오잉? mystic을 넣었는데 왜 epic 확률이 높아? 뭐지? 봄바르딜로 넣어보겠습니다. 아, 신화를 넣으니까 퓨즈 했을 때 왜 rare가 높지? 잠깐만. 이러면은 브레인랏 갓을 두 마리 넣어야 되나? 얘를 딱 넣으면 확률이 달라질 것 같긴 한데. 자, mystic 사십일 퍼센트 됐죠? 자, 이렇게 네 마리 넣었고요. 오히려 브갓이 올라가고 mystic이 내려갔네? 이러면은 엘리펀트를 빼고 mystic을 넣어야 되나? 코코팡토는 빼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확률이 떨어지니까. 그러면 본본비니를 한번 넣어볼게요. 와, 이거 뭐 삼십구 퍼센트? 이 확률은 좀 비슷한 것 같네요. 그러면 섞어보겠습니다. 바로 공개, Let's go! 스스메! 뾰롱!
안녕하십니까?
오, 좋아! 오! 한 방에 나왔어, 한 방에 나왔어. 갱간 젤리 트룰랄라. 기린에다가 모자 쓰고 그리고 오렌지 섞여 있는 그런 거구나. 자, 여러분 어쨌든 일단은 mystic 생각보다 빨리 나와줬죠. 한 방에 얻었습니다. 이러면 이제 legendary로 가면 돼요. 지금 좋은데 문제가 네 배가 꺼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브레인롯 훔치기를 오래 하면서 첫 번째 삼십 분 있잖아요. 첫 번째 네 배 때는 굉장히 잘 나오는데 나중에 네 배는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어? 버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있는 게 확실해. 그래서 여기서 다른 분의 부서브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예찬님 서버에서 <laughs> 예찬님 서버의 행운의 기운을 좀 써야겠는걸? 심지어 퓨전하고 거리도 굉장히 가까워요. 바로 네 배 let's go.
O din dun.
방금 전에 mystic을 넣었는데 legendary 확률이 높았잖아요. mystic을 네 마리를 넣어볼까요? mystic이 지금 두 마리. 오! 뭐야, 오딘 딘둔이 혼자 나와있네? 어잉?
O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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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자, 여러분 두 마리 넣었고요. 지금 rare 확률이 굉장히 높죠? 여기서 legendary 확률을 높이려면 제 생각으론 코코팡토 한 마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 코코팡토 한 마리 넣어주고요. 이러면 legendary가 오십칠 퍼센트가 되죠.
바로 공개 가겠습니다. 지금 공개 let's go. Legendary 뾰로롱. 우와, 한 방에 나왔어. Nice nice. 오, 뭐야, 캥거루 귀여워. 코코시니 마마. <laughs> 아, 아 코코넛 엄마. 자, 그러면 코코시니 마마 clear 했고요. 이제 epic 등급 두 개랑 일반 등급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저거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Avocadini gu. Brr patapim.
마침 잘 나와줬어요. 이러면은 갑자기 브갓이랑 mystic이랑 legendary로 잡히네? 이런 마지막 하나는 그냥 mystic으로 할까요? <gasps> Epic 등급이 진짜 안 나오는 거구나. 지금 이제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요, 생각보다 rare 확률이 높습니다. Epic이 삼십일 퍼센트라서 이렇게 넣는 거 맞아 얘들아? 다들 epic 얻을 때 어떻게 넣었어? 자, 일단 여러분 네 개를 넣었고요. Epic이 삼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이거 한번 돌려볼게요. 아, rare만 아니면 되는데 제발 한 번에 epic, epic 한 번에 Go! 안 돼! 너 또 나왔어! 네 마리를 딱 넣어보겠습니다. 이러면 삼십육 퍼센트가 되거든요. 삼십육 퍼센트면은 육 퍼센트 오르긴 했죠. 자, 여기서 그러면 Let's go! 바로 공개! 가자. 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어? 이거 뭔데? 티티티 사호르? 자, 어쨌든 티티티 사호르 얻었습니다. 자, 이렇게 또 네 개를 넣어서 준비를 했고 이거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제발 진짜 한 번만에 뜨게 해줘. 진짜 안 떴잖아. Dragon 안 떴잖아. 그러니까 한 번만, 한 번만! 아, 진짜 이 녀석 왜 이렇게 자주 보이냐 너. <laughs> 피피 아보카도야. 너 이거 아니잖아. 야, 진짜 피피 아보카도 징글징글하게 나온다.
Avocadini gu.
자, 여러분 또 epic 네 개를 넣었고요. 삼십육 퍼센트거든요. 삼십육 퍼센트 할만한 것 같은데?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게 이 친구 있잖아요. 얘 조합에서만 나오는 건가? 퓨즈에서만? 얘만 얻으면 이제 사실상 거의 끝이긴 한데, 아 진짜 제발 얘, 얘들아 이거 한 번만에 나오게 해주라. 좋아요로 응원 한 번씩 가자. 나와줘! 아, 너 진짜 그만 나와 이 녀석아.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나와.
Bananita dolfinita.
자, 다시 네 마리. 아, 진짜 이번에 한 번에 됐으면 좋겠다. Let's go! 오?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잠깐만, legendary가 왜 나와? <laughs> 뜬금없이 legendary가 나오네? <laughs> 아, 이러면 방향을 한번 틀어볼까요? 브가트를 넣는 거죠. 그 퉁퉁 사후르 로스 퉁퉁을 얻어봅시다. 자, 여러분 조합 들어가겠습니다. 오십이 퍼센트 확률로 브레인갓. 자, 여기서 로스 퉁퉁, 로스 퉁퉁 let's go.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다이아 <laughs> 다이아 투칸이 나오면 어떡해. 이거는 예정이 없던 건데? <laughs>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변주곡 한번 넣겠습니다. 일단 시크릿 한 마리 넣고요. 그리고 행성한우 넣어주겠습니다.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녀석이죠. 그리고 투칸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브갓 이십구 퍼센트고 시크릿 삼십팔 퍼센트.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여기서 다이아 투칸을 넣겠습니다. 사실 여기서 시크릿이 나오면 제일 좋긴 한데 퉁퉁 로스 퉁퉁 나와서 도감작만 해도 좋거든요. 사십오 퍼센트 확률로 꽝이에요. 오십오 퍼센트 확률로 뭐든 나오니까 괜찮아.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조합을 해보겠습니다. 진짜 mystic만 나오지 마라 제발요. 얘들아 좋아요로 응원 한 번씩만 부탁할게. 다들 구독 한 번씩 간다.
자, 구매는 완료되었고요. 공개되었습니다. 어느 위치인지는 모르거든요. 자, 이 backstep으로 천천히 들어가서 일단 첫 번째 친구 삽이죠. 삽 칠, 오? 잠깐만. 얘는 돈 못 버는데 얘는 브가시고 얘도 십사 엠, 십팔 케이? 아니? 이럴 수가? 돈 잘 버는 애가 없는데? <laughs> 잠깐만 얘들아. 돈 잘 버는 애가 없는데 신화 아니지? 삼, 이, 일. 공개. 오오오오! 삽, 삽이야, 삽이야, 삽이야! 아니 이럴 수가? 아니 갑자기 그냥 예정에도 없던 시크릿이 떠버렸습니다.
Coco Fanto Elefanto.
조금 손해긴 한데 아 뭐 이 정도야 괜찮습니다.
Lucky Block.
오, lucky block 좋아. 오, lucky block 너무 좋아.
Lucky Block.
자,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원래 돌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제가 팔천 로벅스 썼대요. 이 잠깐 사이에 로벅스 순삭돼가지고 이거는 기다려보겠습니다. 이거 차라리 기다리고 두 배를 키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Graipuss Medussi.
오, 좋아, 좋아, 좋아. 크라이프스 메드시 반가워. 여러분 이거 맞다니까요. 처음 삼십 분이 잘 나와. 서버도 바꿔야 돼. <laughs> 예찬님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 행운 일단 네 배 다 썼고요. 퓨즈 머신 오 분 남았는데 이건 다른 서버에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서버로 향할 곳은? 어? 쉐어님 서버 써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쉐어님. 제가 감사히 네 배 여기 충전하고 불섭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쉐어님 서버에서 네 배 썼고요. 자, 여기서 또 어떤 행운이 벌어질지.
Lucky Block.
오, lucky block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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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러분 여기서 이제 오르칼레로 오르칼라가 나올 겁니다. 나와주시죠. 오르칼레로 오르칼라. 오, 오르칼레로다. 나이스. 오르칼레로 나왔다. 오, 좋아, 좋아. 자, 오르칼레로 얻었고요. 그리고 퓨즈 머신에서 아까 지독하게 안 나오던 녀석이 하나 있었죠. 이 녀석인데요. 일반 등급. 이거를 한번 이제 열어보도록 할게요. 나오자. 오, 드디어 나왔어. 어, 반갑다. 아, 옥수수구나. <laughs> 아, 옥수수쥐야? 야, 여러분 옥수수쥐 드디어 얻었습니다. 이거 얻으려고 천 로벅스는 쓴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제 남은 게 이거 하나 남았거든요. 에픽 등급을 하나 일단 얻어보겠습니다. 브갓 등급도 하나 더 있긴 한데 브갓도 조금 있다가 돌려보도록 할게요. 에픽이 이십 퍼센트거든요. 아, 이거는 조금 위험한데? 삼십 분 이십 퍼센트 오분의 일 확률? 한 번만 해보자. 한 번만. 진짜 딱 한 번만 해보자 얘들아. 한 방에 한 방에 제발 사과. 아! 아보카도야. 아, 그럼 그렇지. 이 칠십 퍼센트 쉽지 않네. 아까 전에는 너 확률 뚫고 그렇게 낮은 확률로 잘 나와놓고.
Wino.
<gasps> 알겠다. 여러분 비밀을 알겠다.
Perochello.
넣으려면은 좋은 애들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에픽 등급. 지금 보면 살라미노 펭귀노 삼백십삼이거든요. 에픽 등급 치고 높은 편에 속하죠. 트리피 트로피 이런 애들을 넣으면 안 되는 것 같아. 백오십 달러 버는 친구들 넣으면 안 될 것 같고요. 그치, 에픽이 오십사 퍼센트네. 좋은 에픽을 넣어야 되네. 오, 이거 거의 에픽 확정 만들어주는 애 아니야?
Avocadini Gu.
아보카디니 구포 너무 좋죠? 이 점 이 케이짜리 에픽이거든요. 레인보우 오십이 퍼센트 그대로 유지되죠. 그리고 이백 달러 버는 친구가 있거든요. 사십육 퍼센트로 떨어진다. 나머지 하나는 최대한 가치 높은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페로켈로 레몬켈로 이거 백육십 달러.
오, 나왔다 나왔다. 살라미노 펭귄도 나왔다. 이러면 얘를 넣어야지.
Salami.
그치, 오십삼 퍼센트가 되네요. 이러면 돌려보겠습니다. 자, 한 번에 나와줘라. 가자. 잠깐만, 레전더리가 왜 나와? 아니 <laughs> 아니 안돼 안돼. 와, 여러분 이거 좀 지독하네요. 자, 제가 오늘 말로벅스를, 잠깐만, 코코팡토 너 챙길 거 챙기자.
Coco Fanto Elefanto.
말로벅스를 챙겨왔거든요. 그런데 얘네들은 솔직히 천천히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따로 얻는다고 치면은 지금은 그갓을 넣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남은 로벅스가 지금 사백사십이 남았습니다. 트리피트로피 이런 애 써가지고 브갓을 얻는 게 맞는 것 같아. 이왕 로벅스를 쓸 거면. 자, 이렇게 하면 육십구 퍼센트 정확하네요. 가봅시다. 육십구 퍼센트 나올만해. 퉁퉁 로스 퉁퉁 가자. 안 돼. 자, 그러면 이거 네 개를 넣으면 브갓 오십이 퍼센트거든요.
Los Tralaleritos.
오, 로스트랄랄렐리토스 너무 좋아. 너무 반가워. 너무 반가워. 좋아. 여러분 이게 서버를 한 번씩 바꾸는 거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Los Tralaleritos.
아, 아 로벅스 사라고? 아, 로벅스, <laughs> 로벅스 또 사야 돼? 여러분 정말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laughs> 짜자잔, 이만 육천 로벅스가 생겼고요. <laughs> 신입 브레인롯 훔치기 유튜버 말량 한번 퓨즈에 가보겠습니다. Let's go. 공개! 아, 로스퉁퉁은 정말 상상 속의 그런 brainrot인가? 딱 보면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얘도 보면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오르칼레르가 나오잖아요. 럭불도 이것처럼 쟤네도 확률이 존재하나 봐요. 자, 이렇게 하면 사십팔 퍼센트 위험하긴 한데 가봅시다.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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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사십팔 퍼센트 믿는다.
Hello, how are you?
아니 <laughs> 네 마리가 한 마리가 됐어. 야, 여러분 이거 일단은 여기서 퓨전 머신은 이제 로벅스를 계속 무한정 쓸 수는 없기 때문에 좀 이제 상식적으로 써야 되거든요. 절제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저는 아직 신입 유튜버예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일단 이렇게 삼십 분은 끝났고요. 제 부서브로 일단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제 부서브로 다시 돌아왔고 럭 네 배 다시 키도록 할게요. 아, 너무 자연스럽게 키는 거 아니야? 너무 습관적으로 켰는데 좋아요 한 번씩 정말 정말 부탁드린다는 거 사랑합니다, 여러분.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Coco Fanto Elefanto.
오, 나이스.
Coco Fanto Elefanto.
제가 이제 뭘 기다리냐면요, 오십 초 뒤에 화산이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이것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화산 시작됐고요. 아, 여러분 그래도 팟 핫스팟 한 번쯤은 어, 도전해볼 수 있는 거잖아. 아, 라바 팟 핫스팟 정도는 한번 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 안 나오면은 어쩔 수 없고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네 개, 네 개 구매하려고 했거든요. 더 이상은 뗐으면 안 돼, 얘들아. <laughs> 그러면 시원하게 네 개를 다 열고 결과를 딱 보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라바 핫스팟이 떴다 그러면은 가지고 있는 친구들을 가지고 퓨즈 돌리고, 라바가 안 떴다 그러면 얘네들 네 마리를 돌려볼까? 일단 열어볼게요. 그건 그때 생각하고, 그건 그때 생각하고, 그건 그때 생각하고, 그건 그때 생각하고.
와, 얘들아, 지금 방금 이거 레전드야. 만, 만천 로벅스인가 썼어. 나는 과연 복구할 수 있을까? 강철 심장으로 돌아갈 수 있나? 잠만 잠만 잠만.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이거든요. 삼십일 점 오, 삼십일 점 오씩 올라가거든요. 삼십일 점 오, 삼십일 점 오. 결과를 난 알아. 몇, 몇 개를 열었겠어. <laughs> 와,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시크릿이 네 마리가 또 생겼거든요. 오늘의 마지막 피날레라고 볼 수 있군요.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피날레까지 우리 용기를 내서 가봅시다. 이 삽 같은 경우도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로스까지 넣습니다. 드라고 프루토 노레니 이거 넣으면은 한번 볼게요. 오십오 퍼센트. 이거 네 개 돌려보겠습니다. 금금금 라바. Let's go. 난 믿어. 지금 공개 간다.
Piccione macchina.
와, 피초네 마키나 너무 좋아. 자, 일단 피초네 마키나 받자. 오, 골드 피초네 마키나 나이스.
Piccione macchina.
자, 일단 열었고요. 기지로 지금 시크릿이 이동 중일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숙여서 정면 쪽에 나올 것 같거든요. 얘가 그거잖아요. 라바였잖아요. 자, 두 번째 사천이백만? 아니, 보는 게 좀 작은데? 아니, 브간 나온 거 아니지? 진짜 브간 나온 거 아니지?
Treno struzzo turbo.
오늘의 결과 공개합니다. Let's go! 다이아 삼이 나왔어. 이럴 수가. 나, 나 삼 마스터야 지금. 여러분, 만약에요, 제가 라바 럭블을 딱 두 개를 더 깔 건데요, 캔디팟 핫스팟이 뜨면은 이 드래곤 얘네들을 나눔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좋아요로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 집중해서 두 개 딱 열어보고 시원하게 열어보겠습니다. 두 개 열어! 두 개 열어! 자, 나왔고요. 와, 두 개 결과 나왔습니다. 돈 버는 거 육십삼 엠씩 벌죠. 삼십일 점 오, 삼십일 점 오. 오케이. 삼십일 점 오. 잠깐만. <laughs> 야, 얘들아, 이거 브레인롯 훔치기 어려운 게임이네. 아니다, 내 심장은 그렇게 약하지 않아. 나는 기적을 만드는 사람이야, 얘들아. 도전은 언제나 아름답다. 다섯 마리잖아요, 이 드라곤 프로토니니가. 네 마리를 넣고요, 한 마리가 남죠. 그 한 마리는 제가 여러분들께 나눔하겠습니다. 한 번 더 아름답게 도전하겠습니다. 자, 네 마리 돌아갔고요. 자, 이거 지금 공개 갑니다.
Coco Fanto elefante.
자, 코코판토 엘리팡토 지금 난리 났어요. 부탁합니다.
Coco Fanto elefante.
라바가 네 마리 들어갔거든요. 한 마리쯤 나올 때 됐잖아. 확인할 순간이 왔는데요. 정말 긴장이 되네요. 쓰리, 투, 원, 고! 아, 나는 삽의 신인가? 자, 그러면 명예의 전당에 종류별로 삽을 하나씩 이렇게 놔둘게요. 그리고 여기 이 친구 나눔하도록 할게요. 나눔 한 마리 하고 또 이제 한 마리만 하면 섭섭하잖아요. 정말 이렇게 하면 나는 뭐가 남을까 얘들아. 너희들이 남잖아. 하나 더 시원하게 까서 여러분들께 나눔하겠습니다. 근데 팟 핫스팟이, 팟 핫스팟이면 아, 아, 그럴 리가 없네. 그렇게 해서 이 두 마리 이번 영상에 이제 고맙게 봐주고 댓글 달아주고 응원해주신 친구분들께 모두 나눔하겠습니다. 저는 더 열심히 하는 신입 브레인롯 유튜버 말량이 되겠습니다. 그 와중에 다이아 럭블.
Lucky Block.
그럼 오늘 브레인롯은 <laughs> 여기서 끝. 어휴.
La vacca Saturno Saturnita.
오오오오 뭐야? <laughs> 오, 깜짝이야.
La vacca Saturno Saturnita.
오오오 사랑한다. 행성 한우야. 너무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크라이프스 메드시 반가워. 오, 로스트랄라렐리토스 너무 좋아. 너무 반가워. 너무 반가워. 일단 열어볼게요. 그건 그때 생각하고, 그건 그때 생각하고, 그건 그때 생각하고, 그건 그때 생각하고. 결과를 난 알아. 몇, 몇 개를 열었겠어. <laughs>